박수 부탁드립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국바세 대표 맡고 있는 신인규 변호사입니다. 저는 사실 정치를 시작한 지는 이렇게 오래 안 됐는데요. 저는 최근에 느끼는 감정적 상태는 좀 외로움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근데 그 외로움 속에서 이런 자리에 오면은 참 많은 분들이 같은 고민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 속에서 위로를 좀 많이 얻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런 움직임을 굉장히 환영하는 이유가 저는 되게 좀 위기의식을 좀 크게 느끼고 있어서요. 좀 누구보다도 굉장히 좀 절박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서 뭐 주말이고 뭐 밤이고 가리지 않고 이렇게 뛰어다니고 있습니다. 저는 사실 지금 한국 정치가 전반적으로 좀 질적 저하에 빠져 있다. 이건 뭐 인물의 상태뿐만 아니라 구조적인 모순까지 모든 게 지금 곪아서 이제 터지는 단계에 저는 와 있다고 보는데요. 그래서 저한테도 사실은 주변에서 정치하지 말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들었습니다. 이제 정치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혹여 정치권에 들어갈까봐 하지 말라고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, 저는 그 오디션을 통해서 이제 갑작스럽게 정치권에 좀 들어오게 됐기 때문에 이제 들어온 마당에는 이제 제 의지와 좀 상관없이 지금 이 일을 계속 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이런 양당의 독점 구조 내지는 적대적 공생관계가 지금 가장 문제 아니겠습니까? 국민의힘이든 민주당이든 제가 봤을 때는 다 줄 세우기, 그리고 끼리끼리, 그리고 줄을 세우는 자나 줄을 서는 자, 이렇게 저는 요약을 할 수 있다고 보는데요. 저는 사실 그 자본에서도 우리가 독점규제법이라고 해가지고 돈의 집중을 규제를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왜 정치 독점에 대해서는 정치 독점 규제법이 왜 없는지 저는 그게 더 의문이고요. 이런 소선거구 폐지가 그런 하나의 대안으로서 저는 정치 독점을 좀 완화시키는 그런 대안이 될 수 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또 하나는 지금 사회가 굉장히 좀 다원화되지 않았습니까? 우리가 기업 문화만 봐도 과거에는 뭐 대표이사 하나만 있었지만은 지금은 뭐 CEO, 뭐 CFO, 뭐 CBO, CTO, 뭐 엄청 다양한 사람들이 각각의 전문성을 가지고 기업을 운영하고 있거든요. 국가 경영에 있어서만큼은 더 다원화돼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저는 이런 정치 문화의 다양성을 위해서도 이 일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고요. 결국 독점돼 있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? 결국 정치인들 제일 잘하는 것은 갈라치기 아니겠습니까? 양당 똑같습니다. 그리고 다 배제하는 정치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서로 이제 못하게 경쟁을 하고요. 답을 찾아내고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오히려 답을 더 꼬이게 만드는 지금 그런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 모이신 분들께서 좀 이런 문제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정말 우리나라 정치를 조금이라도 좀 발전시킬 수 있도록 마음을 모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